과천자이 드디어 무순위줍줍 모집 공고가 떴습니다. 백 퍼센트 추첨제, 예상 프리미엄 십삼억 원인 어마어마한 단지죠. 무려 열두 세대나 나왔습니다. 일정부터 바로 보시죠. 팔월 삼일 특별공급, 사일 일반 공급 청약홈 홈페이지에서 신청 가능하고요. 당첨자 발표일 팔월 구일, 서류 제출일 십일일, 계약 체결일 십칠일입니다. 일정 빡빡하니까 서류 같은 거 잘 준비하시고요. 서류 제출과 계약 체결은 과천이 아니라 분양사무소인 서울시 강남구 영동대로 삼일구 지에스자이 갤러리에서 진행하니 미리 체크하시기 바랍니다. 분양하는 평형 전용 오구 제곱미터 열한 세대, 팔사 제곱미터 한 세대입니다. 팔사는 일반 공급 물량으로 딱 한 세대만 있고요. 특공은 오구 이 타입 노부모 부양 한 세대, 오구 G타입 다자녀 한 세대만 있습니다. 분양가는 전용 오구는 팔억 팔천에서 구억 이천만 원, 전용 팔사는 구억 팔천만 원 정도이고 여기에 발코니 확장비 대략 천만 원 정도 추가된다고 보시면 됩니다. 분양가 일전의 예상에서 큰 변동 없이 십억 원 정도로 나왔고요. 현재 주변 시세를 보시면 이십삼억 원 정도 형성하고 있어서 당첨되면 예상 프리미엄 십삼억 원 정도인 로또 단지입니다. 납부 일정 보시면 계약 체결일인 팔월 십칠일에 계약금 이십 퍼센트 내야 하니 이때까지 계약금 약 이억 원 정도 있어야 되고요. 무순위 줍줍이기 때문에 중도금은 없고 나머지 팔십 퍼센트가 잔금으로 치러집니다. 분양가 상한제 미적용 단지라서 전세 전략 가능한데 납부 일정이 빠듯하니까 이 부분 고려해서 계획 잘 세워보시기 바랍니다. 자격 조건 확인하실게요. 이번 무순위줍줍 입주자 모집 공고일은 이천이십이 년 칠월 이십구일입니다. 자격 조건 판단 기준일은 이천이십이 년 칠월 이십구일이라는 의미입니다. 자, 이 날짜 기준으로 만 십구 세 이상, 과천시 거주자, 무주택 세대 구성원, 세대주 요건 이 네 가지 충족해야지 신청이 가능합니다. 과천 자이아파트는 투기과열지구 및 청약과열지역이라 당첨 시 재당첨 제한 십 년 있습니다. 지금까지 과천자이 무순위 줍줍에 대한 빠른 청약 정보였고요. 더 자세한 사항이 궁금하시면 저희 카카오톡 오픈 채팅방 들어오셔서 전문가와 일 대일 상담도 해보세요. 채팅방 참여는 댓글이나 영상 설명란에 있는 링크 참고하시면 됩니다. 고맙습니다.